학년 학생입니다. 금년도 대통령기에서 우승, 그리고 이번 학산배에서는 개인전 3위를 한 선수고요. 김기덕 선수 동아고등학교 역시 3학년 학생 주장 선수입니다. 특히 이제 잠시 후에 개인전 결승까지 올라가 있는 선수.
그렇죠. 전년도 이 체급에 우승도 했지만 금번 2006년 학산배 대회도 지금 결승에 진출을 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상대 김성준 선수도 금년도 이 체급에 우승을 한 선수입니다.
그럼요.
그리고 또 김기덕 선수는 또 팀의 주장이고, 정말 만약 이 경기에서 이제 김기덕 선수가 주장으로서 역할을 다 해줄는지, 아니면 김성준 선수가 이제 팀을 다시 또 한 번 더 결승에 진출시킬는지, 정말 관심 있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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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뭐 개인전 <laughs> 결승 이상으로 첫째 판.
자, 정말 두 선수 다 시작과 동시에 공격을 하지 않습니까?
자, 들었어요? 들었습니다. 다시 두 번째 시도.
예.
자, 배지기.
자, 자,
자, 턱걸이. 여기서 되치기를 당합니다. 되치기 당하는 김성준. 김기덕이 첫째 판 되치기로서.
자, 이
아, 네.
사실 김기덕 선수가 상대 배지기의 위험한 대치기 기술을 다리를 들면서 이 사실 대치기 기술을 계속했거든요. 이게 매우 위험한 대치기 기술이거든요.
네.
그러나 이것을 끝까지 잘 당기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사실 다리가 상대방 왼 허벅지 바깥쪽으로 나간다는 것이 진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거의 넘어갔어요. 네.
예, 김기덕 선수 주장의 책임을 다한 겁니다.
<laughs> 네. 아, 정말 멋진 경기예요. 점점 더 뜨거워집니다. 이제 둘째 판 첫 판을 따낸 김기덕 선수, 동아고등학교의 주장 선수입니다.
정말 이 김성준 선수나 김기덕 선수는 이 체급의 금년도 대회 출전해서 우승을 했던 경험을 있기 때문에,
두 선수 모두 뭐 이 체급만큼 최고의 선수들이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좋은 기량 안 보여주고 있습니까?
네. 이게 어떻게 보면은 개인전 결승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laughs> 네.
이제 이 김기덕 선수는 결승에 진출을 했지만 정말 이 체급의 왕자를 가린 대회입니다.
네. 네.
두 선수 보세요. 지금 주심의 시작 신호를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 둘째 판.
예, 역시.
자, 들었어요.
자, 들면 한 번 더 들어.
다 두 번째 그대로 밀어치기 1대1이 됩니다. 김성준의 승리.
자, 김성준 선수 두 번은 똑같은 기술에 안 당하죠.
<laughs> 네.
오히려 김성준 선수의 칭찬할 만한 것이, 오히려 여기서 김성준 선수가 한 번 더 돌게 된다면 오히려 첫 번째와 같이 대치기 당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러나 오히려 돌다가 상대방이 또 대치기 할 염려에서 당겨 붙이면서 그대로 밀었습니다.
네. 1대1입니다.
자, 정말 오늘 모든 경기, 예, 뭐 어느 선수가 일방적으로 이기는 경기가 없지 않습니까?
아, 네. 마지막 셋째 판. 네. 관중들 점점 더 열광하기 시작합니다. 자, 용인고등학교가 이제 김성준이 이긴다면 결승 진출, 동아고등학교 김기덕이 이긴다면 마지막 일곱 번째 경장급까지 갑니다.
예, 정말 이제 김기덕 선수가 어떤 역할을 해줄런지.
네.
역시 두 선수 현재 보면은 막 시작과 동시에 공격을 하여서 지금 당기는 근육을 지금 보면은 다 근육 자체가 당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요. 네.
참 체격들 좋죠.
예.
네. 셋째 판.
자!
아, 잡채기. 이렇게 되면 일곱 번째까지 갑니다. 일곱 번째까지 주장의 몫을 다 했어요.
정말 김기덕 선수 뭐 저럴 때 팀의 복덩이 아닙니까?
네.
주장이 또 이런 역할을 해주고 사실 팀의 주장은 이런 게 필요하면 하거든요.
네. 네. 자, 불자마자
자, 오히려 그렇죠. 김기덕 선수가 계속 들리고 나니까 이번에 아주 중심을 낮췄다가 오히려 당기면서 잡채기로 마무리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3대 3이 됐네요. 3대 3이 됐어요. 앞선 준결승전과 지금 같은 양상이에요. 끝까지 갑니다.
뭐 보면 볼수록 <laughs> 재밌는 경기입니다.
아하, 네. 자, 이제 가장 가벼운.